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투자생활입니다. 점점 용어가 많이 나오고 헷갈리는 게 많아질 텐데 헷갈리는 용어나 모르는 것이 나오면 다시 한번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 저번 시간에 캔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캔들과 거래량을 같이 보면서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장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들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잘 들으시면 앞으로 분석을 하시는데 훨씬 편하실 겁니다. 이 캔들은 장대 양봉 캔들로 시가가 저가고 종가가 고가인 캔들입니다. 이것은 꼬리가 없기 때문에 상승세가 굉장히 강하다는 신호인데요. 주식이 쏟아져 나와도 그것을 매수세가 이기면서 주가를 계속 상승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 캔들은 장대 음봉 캔들로 장대 양봉과 동일하게 꼬리가 없고 몸통만 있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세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장대 캔들이 형성되고 거래량까지 터질 때 장대 양봉이면 매수를 고려해보고 반대로 장대 음봉이 나오면 매도를 고려해봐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고 거래량도 터지면 다음 장에도 장대 음봉이 나올 확률이 커집니다. 왜냐하면 이 캔들은 매도하는 힘만 작용하고 한 번도 매수세가 이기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이런 캔들은 엄청난 악재가 있을 때 주로 형성이 됩니다. 이번 캔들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양봉의 샛별형과 음봉의 저녁별형입니다. 또 주식을 오래 하신 분이라면 아마 도지로 알고 계신 분이 많으실 겁니다. 이 캔들의 특징은 시가와 종가가 많이 차이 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시가와 종가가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꼬리가 아무리 길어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주식은 거래량의 싸움입니다. 매수세는 주식을 사는 힘이고 매도세는 주식을 파는 힘입니다. 만약에 두 집단이 싸움을 하는데 그날 결판이 나지 않았다면 다음날 어떻게 될까요? 분명 어느 한 집단이 승리를 하겠죠. 주식장에서도 매수세가 강하다면 파는 주식량을 소화하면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매도세가 강하다면 아무리 주식을 사도 물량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분명 주가는 떨어지겠죠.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주식은 가격이 아닌 거래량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지 캔들은 추세 전환 신호를 보내는 캔들입니다. 이런 캔들이 나오고 다음날 주가가 상승한다면 그것은 전날 형성된 도지 캔들에서 매수세가 이긴 것이고, 주가가 하락한다면 매도세가 거래량에서 이긴 것입니다. 이번엔 삿바형 캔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윗꼬리가 굉장히 길다면 더 자세히 분봉으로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고가에서 거래량이 터져서 매물이 계속 나오고 주가가 하락하면서 장이 마감했다면 아무리 양봉이어도 매도세가 더 강한 것입니다. 양봉이라고 해서 반드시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이번엔 교수형 캔들입니다. 이런 밑꼬리가 긴 캔들은 음봉이지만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저가에서 거래량이 활발하다면 나오는 물량을 소화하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호재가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유심히 봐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캔들과 거래량을 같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제가 거래량 얘기를 많이 했는데 거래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거래량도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나오는데 만약에 맨 왼쪽에 있는 빨간색 거래량이 백 주라고 치면 총 거래량이 백 주 많은 게 아니라 전날보다 거래량이 백 주 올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맨 왼쪽 바로 옆에 있는 파란색 봉은 총 거래량이 매도세가 많은 게 아니라 전날보다 거래량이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거래량이 빨간색이면 전날보다 거래량이 많은 것이고 파란색이면 전날보다 거래량이 적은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오늘 분봉 이야기를 했었죠. 다음 시간에는 분봉, 일봉, 주봉, 월봉을 어떻게 봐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봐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투자생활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린 내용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영상이 이해가 안 되셨다면 한 번 더 시청하시고 직접 차트를 그려가면서 영상을 보시면 더욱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포커스티비 이길재 기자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성투하세요.